안녕하세요, 도기호입니다. 어, 오늘은 에브리원의 이제 마지막 드랍 아이템 워크팬츠를 좀 소개하고 싶어서 나왔고요. 한번 보시겠습니까? 요거, 요게 제가 지금 빈티지를 입고 있는 게 아닙니다. 보시면 이거는 이제 빈티지 제품이 아니라 저희 에브리원의 워크팬츠입니다. 네, 마치 좀 빈티지한 그 터치감과 이 컬러가 되게 빈티지한 게 특징이고요. 저희가 이게 삼 수, 사 수 정도 되는 되게 두꺼운 그 캔버스 원단을 세탁을 엄청나게 오래 해서 나온 게 이 결과물입니다. 세탁 과정을 왜 굳이 굳이 오래 돌렸냐면, 오래 세탁을 많이 하지 않은 제품을 구매하게 되면 굉장히 뻣뻣하다는 좀 피드백이 있어서 그거를 좀 개선하고자 세탁을 엄청 많이 돌렸고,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이제 빈티지한 컬러감이 나오더라고요. 저는 사실 이게 빈티지하게 입고 싶은데 빈티지에서 좀 어려운 점이 뭐냐면 사이즈를 저희가 마음대로 선택을 못했던 게 저한테 있어서 굉장히 좀 구매를 꺼리게 된 요소였거든요. 에브리원에서 빈티지 워크팬츠가 아닌 새 제품에서 빈티지 맛을 낸다 그러면 안 살 이유가 없는 것 같아요. 그 원단감 자체는 굉장히 부드러운 피치라고 해야 되죠. 기모기가 살짝 올라와 있고 원단 두께도 꽤 있어서 딱딱하고 불편할 거라고 생각하시지만 저희가 그걸로 세탁을 엄청 많이 하는 바람에 빳빳한 기운이 거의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 어, 얘는 지금 현재 차콜 컬러를 지금 제가 입어봤고요. 일단 저는 백칠십이에 팔십사 사이즈를 착용했습니다. 그 빈티지 워크팬츠 같은 경우는 보통 정 사이즈를 입으면 좀 타이트한, 좀 레귤러한 핏이 나오기 때문에 저희는 일부러 좀 여유롭게 허벅지랑 엉덩이랑 이런 부분을 뺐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큰 옷들하고도 궁합이 좀 좋다고 생각이 들고, 보여드리자면 사실 뭐 이게 뭐 이걸 생각하고 한 건 아닌데 그냥 이렇게 툭 걸쳤을 때 약간 핀터레스트 느낌? <laughs> 아닐 수도 있죠. 뭐 이런 느낌도 나고, 이런 좀 부드러운 코트랑도 이런 빈티지한 맛으로 같이 입으면 살짝 밸런싱이 좀 똑같은 결이 아니면서 그 약간 핀터레스트 룩처럼 좀 입을 수 있다는 게 좀 장점인 것 같습니다. 뭐 뭐가 됐든 어떤 카테고리가 됐든 어, 이 워크팬츠를 사람들이 좀 좋아하게 된 이유가 어, 여기에 구두 신어도 예쁜 것 같고 이 바지에 이제 운동화를 해도 잘 붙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빈티지 그 워크팬츠의 수요가 엄청나지 않나 라는 생각이 좀 들고, 다른 컬러로도 한번 바꿔 입어볼게요. 어, 이번엔 좀 닥터마틴이랑 같이 한번 신어봤는데 진짜 핏이 좋네요. 제가 봐도 핏 되게 좋은 것 같고, 뭐 저처럼 약간 통통하거나 좀 뚱뚱한 사람들한테도 그 하체가 좀 커버가 될 수 있다는 점이고, 그리고 이 저희 워크팬츠 같은 경우에는 제 생각인데 너무 이 허리를 올려서 입는 것보다 얘는 살짝 그 골반에서 걸쳐 입는 게 좀 예쁜 것 같아요. 약간 그 핀터레스트 느낌 아시잖아요. 약간 골반에 걸쳐서 약간 크롭한 상의랑 입으면 좀 예쁠 것 같은 느낌입니다.
음, 아마 그 컬러별로 총장이랑 이런 허리가 아주 미세하게 차이는 있습니다. 아무래도 그 원단의 컬러마다 염료가 먹는 그게 좀 달라서 꼭 사이즈 스펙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 저희는 이제 여기 부자재 지퍼를 좀 금색으로 썼어요. 그래서 확실히 좀 빈티지한 맛이 있네요. 어, 이 닥터마틴에 굉장히 잘 붙는 바지인 것 같습니다. 아마 요런, 이런 바지는 색깔이 대비되면서 좋을 것 같아요. 약간 여기 위에 좀 브라운 이런 컬러를 위에 입는 것보다는 반대되는 색상을 입었을 때 효과가 엄청날 것 같다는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이 빈티지 워크 팬츠랑은 크롭한 상의랑 되게 궁합이 좋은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이런 식으로 하면 이쁘지 않나요? 네. 세월의 그 박력을 새 제품에서 느낄 수 있다? 라는 게 저희 에브리원의 특징이고, 세월을 사시는 겁니다, 여러분. 많이들 한번 해보셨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막 soaking하고 막 세탁기 몇 번씩 돌리고 그게 쉽지가 않아요. 뭐 열 번이면 될 것 같죠? 아니에요. 이렇게까지 빈티지하게 색깔 빼려면 진짜 말도 안 되게 세탁을 많이 해야 됩니다. 아니면 뭔가 약품, 화학약품을 써서 돌리든가 해야 되는데, 마지막 한 번 더 입어볼게요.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블랙 컬러를 입어봤는데, 어, 제가 갈아입으면서 좀 생각이 들었는데, 저희는 이제 밑단이 그렇게 넓진 않아요. 그러니까 그 이 정도 통에서는 사실 밑단이 훨씬 더 넓어야 되는데 밑동을 좀 잡아줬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신발 밑으로 흘러내리지 않아서 쌓이는 곱창지는 맛으로 입으실 수 있고, 백칠십팔 아래 정도까지는 그냥 입었을 때 적당히 쌓이는 느낌으로 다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느낌입니다. 워크팬츠를 좀 다양하게 코디를 해봤는데 생각보다 에, 어, 워크팬츠라는 제품이 좀 스포티하게 입어도 괜찮고 아메카지스럽게 입어도 괜찮고 되게 여러 착장이 잘 붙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빈티지 제품들을 지금 되게 많이 열광해 주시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다시 들었고, 저희 에브리원 제품 역시 굉장히 빈티지하게 잘 나왔다는 거 기억해 주시면 좋겠고요. 어, 이제 이로써 저희 에브리원은 이십오 년도에 모든 제품 발매가 끝났습니다. 총 칠십오 개 제품이 나왔고요. 컬러 포함해서 어, 거의 매주 매주가 <laughs> 발매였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 어, 이제 에프더블유 제품은 끝입니다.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저희 뭐 이십육 년도 또 새롭고 또 재밌고 다양한 컨텐츠도 해볼 예정이고요. 옷은 더 다양하게 나오겠죠? 어떤 제품을 입고 싶다라고 써주시면 저희가 항상 기록해놓고 그 제품이 정말 저희가 했을 때 메리트가 있는지 돌아보고 발매를 하니까 당신의 브랜드를 키우세요. 저희 에브리원을 키워주시면, 어, 좋아하시는 제품 만들어 드릴 테니까 항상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고, 저희가 타임 세일을 가끔씩 하거든요. 어, 그런데 어떤 조건으로 바-, 타임 세일을 하냐라고 좀 물어보시는 경우가 있어서, 그리고 언제 공지를 하냐라고 해주셨는데, 사실 저희 웹사이트를 좀 자주 와주시는 분들한테 눈에 띄었으면 좋다는 생각에 따로 공지를 안 하고 그냥 조용히 타임 세일만 걸어두고 이제 구매하실 분들은 구매하셔라 했는데, 저희 에브리원을 사랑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